자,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6절에서 7절까지 말씀이에요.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뒤따라온 시몬 베드로가 도착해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무덤 안으로 들어갔대요. 그가 들어가 보니 고운 삼베가 놓여 있고, 죽은 사람들을 싸는 것을 삼베라고 해요. 자, 그런데 시작. 예수의 머리를 감쌌던 수건은 고운 삼베와 함께 있지 않고 따로 개켜져 있었습니다. 이게 오늘 말씀이야. 얘들아, 오늘은 무슨 날이죠? 그렇죠. 부활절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부활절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똑한 친구들, 얘들아, 그 뭐지? 그 사건을 맡아서 사건을 잘 푸는 그 만화 캐릭터 누구지? 엉덩이 탐정. 또 뭐 있지? 얘들아, 어쨌든 우리가 오늘 이 부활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성경 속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신 있는 사람 얘기를 해보세요. 멘토스 좀 갖다 주세요. 소설책과 역사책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아는 사람? 자, 똑똑한 도요. 자, 승주. 선유는? 잘 모르겠어? 자, 얘들아, 소설은요. 소설은 따라합니다. 이야기. 그냥 사람들이 지어낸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이 소설에는 우주, 판타지 소설책도 있고 남자와 여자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러브스토리가 담겨있는 소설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무술을 하는 무협지 같은 사람들이 지어낸 책들을 소설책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역사책은 뭐라고 그래요? 따라합니다. 사실. 거짓말이 아니라 지어낸 게 아니라 실제 있었던 것을 글로 담아놓은 것을 바로 여러분들 역사책이라고 합니다. 그럼 성경책은 무슨 책일까? 소설책일까? 역사책일까? 도요. 땡.
자, 역사책이에요, 여러분. 왜 역사책이냐? 바로 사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책에는 어떤 이야기들, 어떤 사실적인 이야기가 있었냐면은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도 있었고, 모세가 홍해를 가른 이야기도 있었고, 아, 얘들아, 노아가 무엇을 만들었죠? 큰 배를 만들었죠. 방주를 만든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바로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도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이 성경책에 사실을 남겨놓은 성경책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럼 얘들아, 오늘은 무슨 날이죠? 부활절! 맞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무슨 날이죠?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씩 받고 하나씩 받고. <laughs> 자, 선녀도. 자, 그러면 부활절이 사실인지 아닌지 지금부터 성경책에서 그 증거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가 엉덩이 탐정이 돼가지고 과연 이게 사실인지 가짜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부활의 이야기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 자리에 앉아있는 도요, 선요, 예빈이, 승주, 승민이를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를 지은 인간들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 다시 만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로 바쳐야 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돼요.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자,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돌무덤으로 갔는데, 얘들아, 이게 웬일이야? 그곳에 시체가 없었던 거예요. 돌무덤은 열려 있었고 예수님의 그 시체, 죽은 시체에 썩은 냄새가 나지 말라고 향유를 바르러 갔던 이 여인들도 예수님이 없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또한 그의 제자들도 보고 많이 놀랐어요. 그 주변에 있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을 했던 거야.
그러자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만나 계략을 꾸미고, 계략이 뭐야? 음모를 꾸민 거야. 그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돈을 준 거야. 야야, 이 돈 받고 이렇게 이야기 좀 전해. 소문 좀 내. 어떤 소문이요? 아, 그 예수를 따라다니는 그 제자들이 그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소문을 내. 자, 이거 멘토스 좀 받고 좀 내 소문 좀 내줘. 얘들아, 알았지? 도요야, 이거 듣고선 예수님의 소문을 내줘. 알았지? 알았지? 이거 소문 좀 내줘. 그래, 고마워. 그렇게 사람들은 소문을 냈어요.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 얘들아, 사실이야 가짜야? 가짜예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그 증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린도전서 15장 4절 6절에서 바울 아저씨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따라합니다. 장사되셨다가 성경의 말씀대로 3일째 되던 날 다시 살아나심을 받아. 자, 지금부터 중요해요. 먼저 여인들에게 나타나고 그 뒤에 누구한테? 베드로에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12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대요. 그리고 500명이 넘는 형제들에게 동시에 나타나셨대요. 그 가운데 대부분이 지금도 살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 살아나셨다는 그 이야기, 그리고 그 예수님을 봤다고 목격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간 거야? 훔쳐가지 않은 거야? 아는 거지. 자, 그렇게 이 부활의 소식은 오늘 2022년까지 계속해서 그 이야기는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증거들이 있어요, 얘들아. 자, 우리 예가스카우트 엉덩이 탐정들, 자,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27장 65절에 성경에 보면요, 빌라도는 경비병들을 데려가 무덤을 지키게 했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 그래서 빌라도라는 그 총독이 명령을 한 거야. 여봐라! 저 예수가 묻혀있는 저 돌무덤 앞에 경비병들을 다 세워놓고 잘 지켜라. 그 시체가 없어지지 않도록. 그러면 그 무덤을 지켰던 사람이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있었던 거야. 너희가 할 수 있는 한 단단히 무덤을 지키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가서 돌을 봉인하고 이 돌을 닫고 경비병들을 세워 무덤을 단단히 지키게 했습니다. 제자들이 훔쳐갔어, 안 훔쳐갔어? 못 훔쳐가지. 어떻게 훔쳐가? 자, 또 볼까? 또 증거들 하나. 자, 예수의 머리를 싸맸던 수건은 그 삼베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한 곳에 따로 개켜 있었습니다. 만약에 훔쳐갔다면은 예수님의 이렇게 쌓여 있는 채로 훔쳐갔겠지. 그걸 다 풀어놓고 가져갔을까, 얘들아? 그래, 안 그래? 선유야. 그치? 그리고 요렇게 남아있는 삼베와 함께 이 수건들만 남아있고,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시체를 훔쳐갔다 가져가지 않았다? 가져가지 않았다라는 거야. 자, 가장 확실한 증거는요, 그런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 그 증인들이 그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신 거를 알고 나서 그의 삶들이 변했다라는 거야. 예전에는 예배 시간에 장난치고 떠들고 거짓말하고 욕하고 그랬던 친구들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 예수님은 진짜 살아나셨구나. 예수님은 정말 이 세상에 있는 분이구나. 이분은 사람들이 지어낸 소설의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 사실의 이야기였구나. 그래, 내가 이제는 죄 짓지 말고 똑바로 살아야겠다. 그렇게 부활을 믿고 부활을 믿고 부활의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12명의 제자들도 처음에는 그렇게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은 모두 예수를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그렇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었지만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변했어요, 얘들아? 오! 네가 예수의 제자지? 아니요. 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도요, 너 예가교회 다니지? 오, 이렇게 말하면. 근데 그때 당시에는 너 교회 다니면 죽여 라고 말해서 사람들이 거짓말을 했던 거야. 저 예수님 몰라요. 그리고 예수님을 다 도망갔대요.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목숨 바쳐서 예수님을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영상 볼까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그 제자들이 그 부활을 믿고 변하게 되었어요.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또 어떤 제자들은 목이 잘려서 죽기도 했어요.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울도 목이 잘려 죽고 또 도마도 창에 찔려서 죽게 됩니다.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그리고 빌립이라는 제자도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됩니다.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그리고 도끼에 잘려서 죽은 제자도 있었어요. 그리고 거리에서 칼을 맞고 죽기도 했어요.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그리고 돌에 맞아 죽기도 했어요. 그리고 어떤 제자는 몸에 있는 가죽이 벗겨져서 죽은 제자들도 있었어요.
아끼지 나를 보내주오.
어떤 제자들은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불에 타 죽기도 하고, 그렇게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은 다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다가 이렇게 순교하신 거예요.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도 결국 예수님을 전하다가 죽음을 선택하게 됩니다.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은 사람도 있어요.
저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에 믿지 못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 했어요. 성경도 안 읽었어요. 기도도 안 했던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나셨구나 라는 것을 믿게 되자 이렇게 목숨 걸고, 아니 죽음도 이들을 막지 못할 만큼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왜? 나도 다시 나의 몸과 영혼이 살아날 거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예가교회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여러분 멋대로 살아왔다면은 이제 이 시간 이후부터는 그 부활을 증거하고 전하는 우리 예가스카우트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목사님 따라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시작. 한 번 더 시작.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잘했습니다. 우리.